시바이누를 투기코인이라고 무시하는 기관 투자자들이 착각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뭐 골드만삭스, JP모건 같은 대형 투자은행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보면 시바이누 이야기만 나와도 코웃음을 쳐요. 그런 투기성 코인은 우리가 다룰 수준이 아니다 라면서 말이죠. 그런데 정말로 그럴까요? 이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중요한 사실, 시바이누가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시바스왑, 시버리움, NFT marketplace, 이미 하나의 완전한 블록체인 생태계를 구축했거든요. 기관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코인들의 대부분은 top-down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큰 회사가 만들고 유명한 VC가 투자하고 마케팅으로 밀어붙이는 구조들이죠. 하지만 시바이누는 정반대인데요. 개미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만든 bottom-up 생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같은 시대에는 이런 구조가 오히려 더 안전하다는 사실. 왜냐하면 중앙화된 큰 조직들은 해킹의 주요 타겟이 되고 있거든요. 한 번에 큰 돈을 털 수 있으니까 해커들 입장에서는 효율적이잖아요. 하지만 시바이누처럼 분산된 구조는 공격하기가 훨씬 어렵습니다. 수백만 개의 작은 지갑을 하나하나 공격해야 하죠. 특히 최근 들어서 이런 대규모 중앙화 공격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무시하는 시바이누의 진짜 가치와 지금 중앙화된 시스템들을 노리고 있는 새로운 위협에 대해서 말이죠. 2025년 우리 서민들의 돈이 매일같이 위협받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습니까? 북한 암호화폐 해킹단체 일명 라자루스. 작년 피해 금액만 무려 13억 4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1조 8천억 원을 육박합니다. 전 세계 해킹 피해의 61%를 차지하는 만큼 우리 대한민국 역시 마냥 두고 볼 순 없었는데요. 한국 국정원 발표에 따르면 사이버 공격과 불법 자금 세탁에 도모된 인력은 약 8,400명. 지금도 세상은 그들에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심각한 안보 위협 속에서 동시에 새로운 기회가 찾아왔다면 믿으시겠습니까? 99%의 서민들은 모르고 있는 보이지 않는 파멸과 창조가 공존하는 지금의 사이버 전쟁에 참여하시겠습니까? 2025년 하반기 특별기획 방송 성공과 실패 사이 라자루스의 파격적인 유혹, 지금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는 내용은 단순한 해킹 사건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사이버 금융, 경제 시스템, 그리고 나아가 미래까지 흔들릴 수 있는 실질적 위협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하지만 여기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위기 속에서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새로운 기회가 숨어 있다는 겁니다. 제 영상 많이 봐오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저는 항상 우리 서민 투자자들이 정보 격차 때문에 손해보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제작해왔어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단순히 불안감을 조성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 발표된 자료와 확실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수치 한번 보시겠어요? 체이널리시스에 따르면 라자루스는 2024년 한 해 동안 약 13억 4천만 달러를 탈취했으며 이는 전세계 암호화폐 탈취 피해의 61%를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이들의 최대 타겟이 바로 대한민국인데요. 한국은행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의 암호화폐 연간 거래액은 약 2600조 원으로 세계 3위에 달하는 거대한 시장입니다. 언어와 문화가 비슷해 사회공학적 해킹이 쉬운 환경과 높은 간편결제, 인터넷 뱅킹 의존도를 가지고 있는 그야말로 북한 해커들에게는 최고의 먹잇감인 셈이죠. 잠시 상상해 보시겠습니까? 내 카카오페이, 토스로 나가는 월세와 공과금, 내 지갑 속 비트코인까지 어느 날 아침 눈을 떴는데 모두 마비되었다면요. 은행 창구는 닫히고 거래소는 출금정지, 계좌 속 돈은 사라졌는데 누구도 책임져주지 않는 상황 말이에요. 이건 단순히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라자루스가 노리고 있는 경제마비 시나리오입니다. 국정원 자료에 따르면 북한의 IT 인력은 2024년 8,400명으로 급증했으며 작년에만 1만 5천여 건의 해킹을 시도했다고 하는데요. 이들은 중국, 러시아, 동남아시아 등 세계 곳곳에 퍼져 해킹과 불법 자금 조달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미국 FBI는 이 불법 자금의 최대 50%가 핵무기와 미사일 개발에 쓰인다고 발표했죠. 여러분들, 라자루스의 해킹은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국가를 무너뜨릴 수 있는 안보 위협이자 경제 전쟁인 겁니다. 라자루스의 지금까지 행적을 보면 정말 충격적인데요. 2022년 로닌 네트워크 해킹, 약 9천억을 탈취한 엄청난 규모의 해킹이었죠. 하모니 브릿지 1,400억 원 탈취, 플로닉스 거래소 1,400억 원 탈취, 그리고 2025년 2월 역사상 최대 규모의 암호화폐 해킹인 약 2조 원가량의 바이비트 해킹 사건. 위 사건들의 배후로 국제보안업체와 수사기관이 모두 북한의 라자루스를 지목했습니다. 상황이 더 악화되고 있는 건 이들의 기술력이 해마다 발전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해킹은 끊임없이 진행되고 있죠. 여러분들 기억하고 있으신가요? 이런 거대한 해킹 사건이 터질 때마다 암호화폐 시장은 크게 흔들렸습니다. 비트코인부터 알트코인까지 모든 코인은 가격이 바닥을 찍고 정부든 개인이든 상관없이 모든 투자자들은 큰 피해를 입었는데요. 반복되는 해킹 속에서 사람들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 라고 말이죠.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흐름이 시작됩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위기 속에 숨겨져 있는 새로운 기회. 글로벌 시장조사 업체 가트너에 따르면 전세계 사이버 보안 시장은 2023년 1880억 달러에서 2027년 3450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연평균 성장률이 무려 16.4%죠. 특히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 보안 분야는 연평균 25% 이상의 성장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한국만 보시더라도 사이버 보안 시장은 2023년 15조 9천억 원에서 2027년 30조 규모까지 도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즉, 북한 라자루스가 만든 안보 위협이 우리에게 새로운 투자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는 건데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런 보안 기술이 실제로 수익성 있는 투자가 될 수 있을까요? 과거 사례를 보면 답이 명확해집니다. 암호화폐 역사를 돌아보면 성공하는 코인들에는 하나의 공통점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바로 기존과 완전히 다른 혁신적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죠. 비트코인은 탈중앙화라는 개념 자체를 세상에 처음 선보였고, 이더리움은 smart contract라는 혁신으로 블록체인의 가능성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이뿐일까요? 솔라나는 POH라는 독창적인 합의 알고리즘으로 초고속 거래를 실현하며 단기간에 5만 퍼센트의 성장을 기록했으며, 리플의 은행 간 실시간 결제 시스템, 에이다의 지속가능한 블록체인 구조까지 시가총액 상위권을 차지한 모든 코인들은 각자만의 게임 체인저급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암호화폐 역사상 가장 절실한 문제인 보안을 완전히 해결한 새로운 네트워크가 등장했다는 겁니다. 2차 세계대전이 현대 의료기술 발전을 촉진시켰듯이 사이버 전쟁은 사이버 보안 기술을 기하급수적으로 진화시켰는데요. 그 결과 해킹 자체가 불가능한 차세대 보안 네트워크가 탄생했습니다. 라자루스 같은 국가급 해킹 조직도 뚫을 수 없는 이 기술은 이미 전세계 보안 전문가들 사이에서 암호화폐 보안의 새로운 패러다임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바로 이런 혁신 기술을 탑재한 코인들이 현 시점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할 여러분들에게 경제적 자유를 안겨줄 새로운 테마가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런 보안 혁신의 결정체인 코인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해드릴 건데요. 초기 비트코인이 탈중앙화로, 이더리움이 smart contract로 세상을 바꿨듯이 이 코인들이 암호화폐 보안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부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기를 바라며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자, 서론은 뒤로 하고 바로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하는 코인, 바로 헤데라 해시그래프 되겠습니다. 헤데라 코인이 특별한 이유는 기존 블록체인과는 완전히 다른 해시그래프라는 독자적인 알고리즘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덕분에 거래 속도는 훨씬 빠르고 보안성과 확장성은 한 단계 진화하였죠. 특히 북한 라자루스 같은 국가급 해킹 조직도 뚫을 수 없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이런 기술력을 증명하듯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멤버들 구성이 정말 화려한데요.
삼성, LG, SK, 카카오 같은 우리나라 대표 기업들이 참여하고 있는 것은 물론 구글, IBM, 보잉, 스탠다드 차타드까지 무려 39개의 글로벌 대기업이 합작하여 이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뭘 의미하는지 다들 아실 텐데요. 전 세계 최고 기업들이 자신들의 신뢰도를 걸고 함께 만들어가는 차세대 보안 네트워크. 앞으로 사이버 보안 위협이 커질수록 이런 코인들의 수요는 더욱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아직 일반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는 지금이야말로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아야 할 최적의 골든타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소개해드릴 두 번째 코인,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이 코인은 단 10개라도 반드시 보유하길 추천드리는데요. 탈중앙화로 화폐 개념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비트코인처럼 차세대 혁신 네트워크 시스템을 탑재한 만원으로 10억이 되는 기적의 성장을 보여줬던 제2의 비트코인으로 예상되는 이 코인, 첫 번째로 소개한 헤데라 코인이 기업과 기업 사이의 거래에서 쓰일 수 있는 사이버 채권, 어음 같은 역할을 수행한다면 이 두 번째 코인은 우리 일반인들이 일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디지털 결제 수단으로서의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이 코인을 주목해야 할 점으로 프로젝트의 글로벌 테크 업계의 주요 인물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사실이 있겠습니다. 대표적으로 빌 게이츠는 이 코인을 기반으로 한 사이버 네트워크 구축을 추진 중이고, 워렌 버핏은 이 코인을 활용하는 실제 기업에 직접 투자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 코인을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사이버 지갑 시스템을 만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빌 게이츠, 워렌 버핏, 일론 머스크 이 세 사람이 동시에 같은 코인을 주목하고 있다는 것, 이건 결코 흔한 일이 아닐 텐데요. 성향과 투자 철학이 완전히 다른 세 거물이 방법은 다를지언정 똑같은 곳에 투자하고 있는 엄청난 폭등을 보여줄 것이라 예상되는 이 코인, 아쉽지만 영상에서 공개해드릴 수는 없는데요. 저는 지금까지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한 번도 유료 멤버십이나 돈을 요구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악질업자들의 무분별한 종목 공유와 멤버십 가입 요구, 실제로 피해를 호소한 구독자님들의 제보가 빗발치고 있고, 개인적으로 아직은 많은 개미들의 이목에 끌려서 좋을 게 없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영상에선 공개하지 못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구독자님들께만 정보를 공유해드릴까 고민해보다 제가 생각한 정보 공유 방법이 있는데요. 위에 화면 보이시나요? 제 개인 번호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보안이라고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프로그램을 사용해 유료방 업자들을 걸러낸 후 구독자님들께는 이 종목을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악질업자들에게 선량한 구독자님들이 피해보지 않도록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보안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자, 화면에 번호가 작아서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8056-5800 번호로 보안 두 글자입니다. 단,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 어떠한 경우에도 금전 요구와 멤버십 가입을 유도하지 않으니 사칭 사기 꼭 주의해 주시고요. 북한의 사이버 위협은 단순한 뉴스거리가 아닙니다. 우리의 금융, 개인정보, 그리고 국가 경제를 흔들 수 있는 현실적인 위험인데요. 하지만 동시에 이런 위협에 대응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위기가 클수록 그것을 막는 기술과 기업의 가치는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우리는 지금 위기와 기회가 공존하는 변곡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항상 존재하는데요. 항상 희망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알차고 꼼꼼하게 제작하고 있으며 다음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선우였습니다.